샬롬. 자, 오늘은 느헤미야 삼 장의 말씀을 오늘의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어, 삼 장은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되어 있는데, 어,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으로, 어, 그렇게 본문을 잡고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모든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내용에 동참하는, 어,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특징은 신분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함께 참여했고 근거리에 위치한 구역들을 각자가 맡아 책임 시공을 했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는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어, 성벽은 방어적인 용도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적들이 공격하기는 어렵고 아군이 방어하기에는 용이하게, 용이한 기능으로 지어야 하기 때문에 쉬운 공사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 성벽 재건의 공사를 단 오십이 일 만에 완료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느헤미야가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해 왔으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여 확실하게 진행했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느헤미야는 단지 기도의 사람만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삼 일 동안 조사한 전략가였으며 백성들에게, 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희망을 불어넣고 청사진을 제시한 그런, 어, 선도자였고 또한 실효성 있는 공사를 지휘할 수 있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성벽 공사를 북쪽 부분 여덟 구간, 서쪽 부분 열 구간, 남쪽 끝부분 두 구간, 동쪽 부분 스물한 구간으로 나누어서 진행합니다. 단 오십이 일 만에 모든 공사를 마친 것으로 보아서, 어, 동서남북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공사를 진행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위해 느헤미야는 구간마다 다양한 사람들을 배치하고 성벽, 어, 근처에 거주하는 이들에게는 직접 집 앞에 성벽 공사에 참여하게 하는 융통성도 발휘합니다. 그래서 오십이 일 만에 이 성벽 재건 공사가 완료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느헤미야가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해 왔으며 얼마나 많은 사람이 느헤미야의 이 통솔 아래 동참하여서 확실하게 진행했는가, 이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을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일하게 했습니다. 삼 장에는 수많은 이름들이 나오는데 그 이름들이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들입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일은 한두 사람의 힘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느헤미야가 수많은 자들의 성벽 재건의 현장 곳곳에 수많은 사람들을 성벽 재건의 현장 곳곳에 배치해서 공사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일할 장소를 배치할 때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거민에 대해서는 될 수 있는 대로 자기 집 가까운 성벽을 중수하게 했습니다. 자기 집 앞에 성벽을 세우는 일을 맡기니까 말하지 않아도 자기 가족들을 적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견고하게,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확인을 안 해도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징적으로 느헤미야가 공사의 시작을 북쪽 양문에서 시작하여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차례로 공사를 배분한 후에 다시 양문에서 끝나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느헤미야가 음, 많은 장소 중에서 하필 북쪽 양문에서 공사를 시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시 주로 북쪽에서 적들이 공격해 왔기 때문에 북쪽 성벽이 가장 많이 황폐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쪽에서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북쪽의 양문은 제사를 바칠 때 제사에 바칠 양들을 몰고 들어오는 문이 있는 곳입니다. 양문, 양의 문. 예루살렘의 성전의 제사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문이 바로 북쪽의 양문입니다. 그러기에 영적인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공사를 대제사장에게 맡겼다. 대제사장에게 맡기고 그것을 재건을 다 하고 난 이후에 거룩하게 구별하는 의식을 가졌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성벽 재건이 단순한 공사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가 부여된 공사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당시 최고의 어른이었던, 당시 제일 큰 어른이었던 지도자 대제사장들이 먼저 헌신하게 해서 다른 사람들의 헌신에 귀감이 되게 했습니다. 이 지역은 북쪽 적들의 공격이, 어, 북쪽 적들의 공격을 가장 많이 받은 곳이기에 가장 많이 훼손된, 어, 일이 가장 많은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백성의 어른이요 지도자들인 제사장들에게 양문과 망대와 망대 사이를 건설하게 함으로 제사장들에게도 의미를 부여하고 그들을 바라보는 백성들에게도 헌신의 귀감이 되게끔 했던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할 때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은 일을 안 하고 아래 사람들만 일을 하게 하면 그 일에는 반드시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도자가 본을 보여주지 않는데 누가 헌신하는 자리에 기쁜 마음으로 가서 헌신하겠습니까? 주님이 역사하시는, 주님이 역사하는 잘 되는 교회는요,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렇게 하는 교회가 아니라 같이 합시다, 이것도 같이 하고 저것도 같이 합시다 하는 교회입니다. 지도자가 본을 보일 때 밑에 있는 사람은 자연히 본을 따라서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영적인 의미가 있는 양문에서, 양문에서 공사를 시작하면서 백성의 지도자인 대제사장들이 헌신, 대제사장들이 헌신하면서 먼저 공사를 시작했을 때 예루살렘의 주민들뿐 아니라 드고아나 여리고에 사는 다른 사람들까지 멀리서 와서 성벽 재건의 공사에 헌신했고, 어떤 사람들은 한 곳만 한 게 아니라 두 곳에도 헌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일 만에 기적적으로 성벽 재건의 공사가 완성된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일하게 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모두, 어, 우리 모두는 교회를 구성하는 지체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함께 하나님 나라의 성벽을 세우는 일에 어, 동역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구경꾼이 없고 비판자나 방관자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해야 될 동역자들입니다. 그러기에 모두가 교회를 세우는 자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살리는 일에, 그 벽을 쌓는 그 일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믿음의 본이 되는 어, 앞선자가 먼저 본을 보이고 또 함께 모두가 다 헌신할 수 있도록 함께 독려하고 함께 마음을 어, 나누고 함께 헌신하는 그런 하나님의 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 성벽을 쌓는 일에 어, 느헤미야가 어, 예루살렘과 모든 사람들을 함께 동역해서 그 일들을 하게 했던 아주 치밀한 느헤미야의 그런 어, 전략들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정말 어, 성전에 제물이 들어가는 양문부터 시작해서 전체가 또한 양문으로 시작해서 양문으로 끝나는 그런 공사를 시작하게 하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먼저 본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일에 헌신을 하게끔 해서 예루살렘 사람들뿐 아니라 드고아 사람이나 여리고 사람들까지 그 모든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제공하고 함께 동역해서 오십이 일 만에 성전을 완공, 성벽 재건을 완공했던 이 공사의 내용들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에 우리가 동역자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주신 지혜를 사용하게 하시고 하나님 일에 믿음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